네, 프로야구 롯데의 연고지인 부산의 사직야구장은 야구도시 부산을 상징하는 곳인데요.
요즘 지은 지 30년이 넘은 사직야구장을 대신할 야구장 건립 논의가 한창입니다. 김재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로야구 롯데의 홈경기가 열리는 부산 사직야구장. 경기가 열리는 날이면 이른바 부산갈매기들이 문전성시를 이루는 곳입니다. 이런 사직야구장이 건립된 지 30년을 훌쩍 넘기면서 새로운 야구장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사계절 방문객이 찾는 그런 야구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야구 경기가 있을 때만 야구장을 오는 것이 아니라 야구 경기가 없을 때에도 야구장을 찾는 그런 야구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문제는 비용과 건립 이후 활용입니다. 리모델링은 500억 원, 돔구장 신설에는 최대 4천억 원이 예상됩니다.
건립 형태에 따라서 많은 재원이 필요하다 하면은 우리 시에서는 국비나 시비 이런 것도 있지만서도 최대한 어떤 민간 투자 이런 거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검토를 하겠습니다.
현재 동서대 산학협력단이 야구장 관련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부산시는 내년 2월에 용역 결과가 나오면 두 달간 의견 수렴을 한 뒤 야구장 건립 형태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연합뉴스 김재용입니다.